안녕하세요. 주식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마켓 프리뷰의 박쌤입니다. 먼저 한국 마감 시황부터 보시죠. 어제 미국 증시는 은행발 금융 리스크 완화, 달러 약세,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되며 상승 마감했는데요. 한국 증시도 이에 동조하면서 상승 출발했습니다. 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원화 강세폭이 축소됐고 에프오엠씨에 대한 관망세도 지속되면서 지수의 상승폭은 줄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아시아 증시에서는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키워드로 만나보시죠. 네, 첫 번째 키워드는 한국 게임 엔터주 강세입니다. 중국발 외자 게임 판호 발급과 케이팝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따라서 게임, 엔터주가 일제히 상승했는데요. 중국 국가신문 출판사가 삼 개월 만에 한국 게임을 포함한 스물일곱 개 외국산 게임을 수입하는 것을 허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실적 개선 기대감에 오늘 게임주가 오름세를 보였고요. 여기에 또 한한령 해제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는데요. 중국의 텐센트 뮤직 측이 최근 국내 엔터 기획사와 접촉했다는 소식에 엔터주에도 훈풍이 불었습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 중국 증시 뚜렷한 순환매 장세입니다. 오늘 중국 증시에서는 소비주가 반등하며 지수의 상승을 주도했는데요. 최근 급등했던 통신, 석탄 등 경기에 민감한 업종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습니다만 음식료, 여행, 제약 등 소비주가 반등하면서 순환매 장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시가총액 대형주가 일제히 상승하며 상해 오십 지수는 일 퍼센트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일정과 이슈를 알아보는 글로벌 마켓 프리뷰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FRC 또 급락, 신뢰의 무게입니다. 미국의 은행 산업은 정부와 대형 은행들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잔불 정리가 진행 중이고 불씨가 될 만한 요소들이 있어서 잘 지켜봐야 하는데요. 현재 시장에 관심이 높은 은행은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입니다. 지난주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등 열한 개 대형 은행이 힘을 합쳐서 약 삼백억 달러의 예금을 예치했고요. 연준 또한 유동성을 지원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에프알씨의 주가 사십칠 퍼센트나 하락하며 연초 이후 무려 구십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여기에 신용평가 회사인 에스앤피가 에프알씨의 신용등급을 세 단계 하향 조정했다는 소식에 신뢰도가 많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에프알씨가 지켜야 할 신뢰의 무게는 더욱 무거워졌는데요. 다만 그 무게만큼이나 보상도 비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 밖에 주요 경제지표로 미국의 이월 기존 주택 판매가 발표됩니다. 전월 대비 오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캐나다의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독일의 삼월 경기 기대지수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마켓 프리뷰!